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스터 제주 1위 찍고 미스터트롯 접수하러 온 트롯하는 보디빌더 고강민입니다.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찾아오려나.
여려, 어떡해.
어려 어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제가 성함 한번 여쭤볼게요.
고강민이고요.
네. 혹시 바꾸거나 이러시지 않고 태어나실 때부터 이 성함을 갖고 사셨지요?
아니요, 개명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여쭤봤습니다.
<laughs> 네.
부모가 불러주신 이름 한번 볼까요?
네. 고민환이에요.
지금 걸어 들어오시는데 내가 너무 사랑했던 남자분과 여자분이 같이 따라오고 계세요.
네.
혹시 내가 너무 소중했던 부모님이라든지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신가요?
얼마 전에 돌아가신 저희 장인어른.
네.
네.
그분이 좀 따라 들어오셔서 아무것도 없는 나를 그래도 어여쁘다 귀엽다 그래도 내 새끼다라고 품어주신 분이라고 생각해요.
아, 네. 네, 맞아요.
네, 그분이 지금 옆에 계시네요.
네.
왜냐면 되게 말없는 이 사위가 내 딸이지만 철딱서니 없는 이렇게 좀 귀여운 이렇게 품어주는 요 듬직한 내 아들이 있어서 너무 기특하고 그렇다고 하시네요.
네.
네. <laughs> 사위로서 아버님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
<laughs> 옆에 계신다고 하니까 좀 당황스러우실 수 있는데 매일 옆에 있진 않으세요.
하하하. 네. 네. 네.
왜냐면 이 집안에 자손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내 아들 같은 아이가 이렇게 신을 모시는 집에 간다더니 따라오시기는 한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말을 꼭 전해주고 싶다고 하고 기특하다라고 하세요. 왜냐면 처음에 시작할 때는 되게 조금 어렵게 시작하셨나 봐요. 사모님하고.
네.
반듯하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너무 기특하다. 자, 우리 미나님, 저는 미나님이라고 불러드릴 수밖에 없는데 어떤 게 제일 궁금하세요?
일단은 제가 나이도 좀 있고요.
어디 가요?
나이가요?
<laughs> 이렇게 젊으신데요?
<laughs> 아니요.
네.
아내도 있고 아들도 있고 한 상황에서 제가
네.
근데 미나님은 죄송한데 이건 정말 개인적인 질문인데 본인은 사실 사랑이든 이별이든 한 번은 하셨어야 되거든요.
일단 이 일을 네, 네.
크게 좀 상처를 많이 받았어야 되는데 혹시 이분이 처음이신가요?
상처를 받았었죠.
네.
네.
<laughs> 이분이 지금 두 번째신가요?
<laughs> 네네.
본인은 첫 번째의 삶은 사랑했으나 인연이 안 닿은 거고요. 이분은 두 번째의 삶으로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겁니다. 질문을 해주셨는데 제가 이렇게 나오는 얘기를 먼저 해도 될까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
우리 사모님이 너무 귀여우세요. 그죠? <laughs> 네. 그저 밝고 그저 모든 일에 기쁘고 예민하시기는 해요. 가끔 성격이 이렇게 기복이 있어서 네, 많이 힘드실 수는 있으나 그래도 내 아이를 잘 낳아서 나와 함께 이렇게 한 집안을 이뤄주는 좋은 분입니다.
심해요. 네.
한 번은 갔다 와야 이 가정을 지킬 수 있는 힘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미나님은 앞으로 고민이 많을 거예요. 미나님은 의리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의리가 있어서 사람들과의 관리도 해줘야 되고 내 몸도 관리해야 되고 우리 아들 집 한 칸이라도 해주려면 땅이라도 하나 마련해주고 아이와 함께 잔디밭에 뛰어노는 집이라도 하나 마련한 내 꿈을 이루려면 정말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이 있어서 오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죠.
네.
<laughs> 잘 될지가 제일 걱정이죠.
<laughs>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들을 위해서 뭐 집이라도 하나 해주고 뭐 그런 걱정들이죠.
네.
집.
잔디밭이 있는? 네.
네. <laughs> 잔디밭이 있는.
<laughs> 강아지도 키우고.
네네.
네. 작년까지는 사실은 얼떨떨했어요. 그래도 한번 용기 내볼까 해서 나갔는데 이렇게 잘 되신 거죠. 말 그대로 남들이 사람이 내 얼굴을 알아봐주고 대자보가 붙어서 와, 행사하네? 와, 이 사람 나오네? 라고 볼 수 있게 시간이 바뀌고 운이 바뀐 겁니다. 올해부터는 더 바빠지실 예정이에요. 지금도 사실 문서가 들어오고 금전이 들어오고 그런데 머리가 좀 아픈 일이 있어요. 왜냐? 사람들과의 관계가 미나님은 의리로서 살아왔기 때문에 누군가가 금전으로 문서적으로 들어왔을 때 그거를 꼼꼼하게 보는 기운보다는 그게 좋아요, 이래보세요 하면 네 해버리면 그만이거든요. <laughs> 그죠? <laughs> 그래서 나를 생해줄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내 옆에 있느냐에 따라 우리 미나님은 인생이 바뀝니다. 물론 지금 있는 분들도 좋은 분이지만 본인에게 앞으로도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해야 되는 거는 자명한 일이고요. 향후 10년 동안 정말 바쁘실 거예요. 이때는 본인이 조절하면서 가실 겁니다. 미나님이라는 분을 딱 봤을 때 금전 걱정은 하나도 안 들어요.
이렇게 금전이 막 들어올 때는 사람들이 본인이 상처를 낼 수 있어요. 내 거를 뺏어가려고 한다던가 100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 정말 10,000원만 주고 도망간다던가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으니 그런 금전에만 조금 주의하시면 나쁘지 않고요. 두 가지를 하시잖아요. 운동도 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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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본인에게 처음에 본인이 시작했을 때부터 함께했던 분들이 아직도 옆에 계신 걸로 보여지는데, 그래서 본인이 이걸 놓을 수가 없는 겁니다.
네.
왜? 나를 믿어주고 내가 아무것도 없이 맨몸으로 와 있을 때 그래도 선생님 선생님 하면서 살게 해주고 먹고 살게 해줬던 사람들이 아직도 제 옆에 있기 때문에 아무리 비싼 천금을 주고 노래를 부르라고 세운다고 해도 그 사람들이 온다고 하면 마음이 쓰이는 게 바로 고민안이라는 사람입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의리가 있으세요. 이건 어쩌면 좋아.
네. 네.
그래서 돈도 돈이지만 고민안이란 사람은 사실 먹고 살 만큼만 있으면 돼요. 이게 될지는 안 될지는 모르지만 이 의리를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본인의 삶의 이유예요.
네.
노래도 삶의 이유지만 이렇게 사람들과 의리도 지키고 또 내가 좋아하는 나를 찾아주는 곳에서 노래도 부르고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는 분이에요.
네.
맞지요? <laughs> 잘 되실 거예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5월 사주가 이제 문이 열리셨어요. 왜냐하면 본인은 젊었을 때 너무 어렵게 살았죠. 사실 미나님은 살고 싶지는 않으셨던 것 같아요. 젊었을 때. 그렇게 삶의 의미를 잘 몰랐을 텐데 막 휩쓸리면서 괴로웠지만 요 녀석이 태어나면서 아, 이렇게 삶도 즐겁고 고맙구나라고 느끼시는 분입니다. 이거는 정말 개인적인 분인데 혹시 뱃속의 아이나 이렇게 좀 잃어보신 적이 있나요?
네, 우리 와이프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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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이게 태아령인데 계속 들어와가지고요. 네.
아내가 임신을 했다가 한 3번 정도 이렇게.
네. 네.
네.
그래서 엄청 이게 태아령이 들어옵니다. 무당의 처방을 내리자면 이렇게 본인이 한 번은 아버지도 잘 보내드리고 이렇게 태아령, 본인에게 씌어있는 이 고시 집안에는 억울하게 죽은 조상이 너무 많아요. 이런 분들도 한 번은 좀 풀어내고 이 세상의 사람들 앞에 마이크를 든다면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는 좀 너무 무당스러운 말이었나요? <laughs> 우리 미나님이 이렇게 멀리서도 오셨는데 올해 운수를 한번 볼까요? 그래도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중요하죠.
두 개 한번 뽑아볼까요?
두 개 볼까요?
할아버지 할머니, 아유. 자, 제일 좋은 깃발이 붉은 깃발이고요. 그 다음에 좋은 깃발이 하얀 깃발이고요.
네.
그 다음에 좋은 깃발이 파란 깃발입니다. 짠!
<laughs> 네.
<laughs> 제가 말씀드렸죠. 올해 미나님은 거칠 것 없이 걸으시면 됩니다. 너무 바쁘실 거예요. 대신 몸이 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은 순순히 풀어갑니다. 앞으로 올해는 별로 걱정하실 게 없어요.
다행이네요.
네. <laughs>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
<laughs> 저희 아버지가 이제 한 46년생이신데 일도 하세요. 일도 하시고.
아, 이분은 솔직히 본인보다 더 건강하신 거 아시죠? <laughs> 아버님을 존경하고 좋아는 하지만 상처도 조금 있어요. 이 아버님은 말 그대로 독불장군이시기는 해요.
네, 맞아요.
네, 본인이 세상의 중심이신 분이에요.
네, 그러네요.
그래서 건강하실까요? 뭐 오래 사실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정말 예전에는 호두 잡으셨던 분 같아요.
네, 네.
네, 맞죠? 앞으로 오래 잘 드시고 10년 정도는 무척 바쁘실 텐데 가끔 놀러 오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뭐 신곡 발표 계획이라던가 이런 건 혹시?
있으세요? 그런 거? 제가 말해야 되나?
아니요, 아직. 네.
올해는 그냥 행사와 일과 병행하기도 너무 바쁘세요. 한 내년, 내후년쯤에 생각하고 있으세요.
네. 어떻게 아셨을까요? <laughs>
<laughs>
앞으로 또 하반기에 경연대회 같은 게 생긴다는 소문이 방송가에 있거든요.
해야죠.
해야죠.
느낌 아니까. 오, 문서도 들어오고. 사실 지금 미나님은 문서의 운도 강하세요. 우리 두 개만 뽑아볼까요? 두 개예요? 쏙!
책, 똑같은 것 같아요.
똑같은 거 뽑잖아. 나쁘지 않아요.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일단은 경연이란 프로그램이 그것도 어쨌든 얼굴을 좀 더 알려야 불러주고 가는 거기 때문에.
들려주는 게 너무 좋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얼굴을 알릴 수 있는 기회는 저희가 솔직히 경연밖에 없어요. 솔직히 나이가 좀 많은 편이잖아요. 어린애들은 아직 20대 초반.
아니, 나이는 저는 너무 좋아요, 이 나이가. 나이가 어때서요?
<laughs> 그러신가요?
<laughs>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올해는 본인이 명예를 다는 날이고 머리에 간모를 쓰는 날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무엇을 하더라도 사람들이 알아주고 좋은 기운으로 뭔가 이렇게 상도 타고 이름도 알고 순위도 올라갈 수 있는 기력이 있으니 내가 나이가 너무 많아요는 없습니다.
도전을 한다는 것 자체는 좋은데 나갔을 때 아, 나이 먹고 <laughs> 나이 먹고 왜 나온 거야 <laughs> 이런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저 너무 좋아요. 너는 그러지 않아요. 그러지 않아요. 편안하게 나와주시면 돼요. 그걸 걱정하지 마시고. 10년 동안 제가 운이 열려있다 그랬잖아요. 좋은 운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도전을 또 해봐야겠네요.
걱정하지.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그러면 경연대회가 방송사가 각각 다르잖아요.
네네.
여러 군데서 또 섭외가 오실 수도 있거든요. 약간
아, 그것도 맞춰줘야 돼? 야, 너무 어렵네, 진짜.
여러 군데 오시면 선택을 하셔야 되니까.
야, 이건 내가 초능력이 아니라고.
선택의 폭이 좁아지니까 너무 저는 너무 좋은데요.
너무 어렵잖아, 진짜.
<laughs>
네.
자꾸만 저를 시험에 들게 해요.
그래서 어디가 궁합이 맞으시는지.
빨간색은 TV조선인가요?
아니, 그건 너무 어려워.
<laughs>
아니, 그건 어려워, 진짜. 다 좋네. 어딜 가도 상관은 없으나 여름이 지나가고 나서 준비를 하는 프로그램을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아니고요.
네.
조금 시간이 걸리는 곳이다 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찍는 게 하반기에 찍는 거를 한번 도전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잘 되면 연락드릴 거예요.
네네네, 당연하죠.
<laughs> 네.
그래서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노래 같은 것도 또 선곡을 미리 해놓으셔야 되거든요.
그죠.
그렇게 준비해놓으시는 곡이 혹시 있으신지, 이게 또 맞는지도 선생님이 한번.
그럼 또 맞춰야 되냐고.
네. <laughs>
새로운 걸 받아들여서 새롭게 하는 것보다는 내가 너무너무 힘들었을 때, 내가 너무너무 행복했을 때 들었던 노래가 나의 노래고, 지금까지 경연했을 때도 그런 노래를 많이 선택하려고 노력하셨을 거예요.
그런 노래밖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이번 경연 때 선택을 했던 것도 그렇고.
내가 가장 힘들었을 때 막 기계 소리도 막 나는 것 같은데 음악을 틀어놓고 일을 하고 뭐야 뭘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막 분주하게 젊었을 때 이것저것 하셨나 봐요.
네, 안 해본 게 없어요.
<laughs> 막 음악 틀어놓고 막 이렇게 하셨는데 그럴 때 내가 눈물 흘리면서 내일을 걱정하고 오늘 잘 곳을 걱정하면서 불렀던 그 노래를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
방송으로 보면 사실 체격이나 몸이 엄청 좋으시잖아요. 최근에는 조금 약간 아이돌 느낌으로
방송하면 저만 이렇게 나와요.
<laughs>
<laughs>
컨셉이나 이런 게 제가 볼 때는 야수성을 가지신 트로트 가수분으로 그렇게 나가면 좋을 것 같은데
잘 되실 거예요.
저는 야수성보다 좀 귀여운 면을 좀 내려고 싶어서. <laughs>
저희가 약간 기대하는 바는 또 아침 방송이나 고정으로 들어오실 수 있지 않나.
근데 사실 이 강민님이 말하지 못하는 압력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어. 그래서 고정? 너무 부담스러워. 솔직히 말씀드려요.
지금 뭐 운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오래되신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그분들은 제발 좀 가라 그래요. <laughs> 서울 언제 가냐. <laughs> 아, 오늘 수업을 못 할 것 같아요. 저 촬영이 있어서 올라가 서울 간다고 그러니까 제발 가라고.
제발 좀 가래요?
며칠 있다 오냐고. 당일치로 갔다 올 건데 <laughs> 왜 이렇게 빨리 오냐고 그러고.
올해 하반기에도 기회가 들어올 거고요. 내년 봄에도 들어옵니다. 내년 1, 2월에도 들어올 거예요. 이게 들어오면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내가 아예 집을 이사 간다라는 마음으로 잡는 게 본인에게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은 뭐가 들어오거나 이런 것보다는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대신 꼭 잡으세요.
네.
노래하시는 거를 유튜브나 이런 데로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서 이렇게 운동하시는 거 영상도 찍고 요즘 헬스 유튜버도 되게 많잖아요.
네, 엄청 많죠.
근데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잘 할 줄을 몰라요. 솔직히 <laughs> 말해서 잘 할 줄을 몰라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최근에 가수분들도 가수분들이지만 일반 뭐 아마추어 분들도 커버한 영상들을 올리잖아요.
네. 맞아요.
유튜브 채널은 있어요. 있는데 행사할 때 영상, 차에서 생목소리를 한 영상들 올렸었어요.
수많은 밤을 자기 마음대로 떠나간다.
구독자가 이제 많진 않지만은, 남들보다 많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몇천 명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너무 죄송한 거예요.
아유, 그럼요.
그렇게 막 올리는 게. 그래서 최근에 제가 좀 배웠어요.
아니, 왜요? 도대체 왜요?
배워서 요번에 며칠 안 됐어요. 영상을 하나 올렸어요. 제가 직접 해서 올린.
이제와 세상 이 나이에
이제 앞으로 좀 영상 좀 올리고, 예, 올려보려고요.
많이 좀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관심은 많은데 이렇게 찾아보기가 몇 개가 없다면 또 서운하실 수 있잖아요, 팬분들이. 이런 업체분들도 있고요.
<laughs> 업체분들.
<laughs> 깨알 홍보? 장난 아니지. 자, 우리 저기 업체도 있고 여기저기 본인도 배워보셔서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본인은 이제 앞으로 운이 열려있기 때문에 걸어가는 일에 큰 무리가 없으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점사를 보시면 복채를 드리거든요. 근데 노래 한 소절을.
노래를? 정말?
노래요?
아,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laughs> 제가 정말 힘들 때 너무나 좋아하는 노래인데 임재범 선생님의 비상.
<laughs> 임재범님의 너무 좋아해요.
나도 세상에 나갈 수 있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줄 거야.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
되나요?
감사합니다. 와, 너무 감동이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소감이 어떠셨어요?
신점을 본다는 것 자체가 오늘 태어나서 처음 보는 거여서 오기 전부터 긴장을 너무 많이 했어요. 긴장을 너무 많이 했는데 나쁜 소리 들을까 걱정도 많이 했어요. 근데 이렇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또 10년 동안 바쁘다니까 <laughs> 계획도 잡고 노래 연습도 많이 하고 몸 관리도 하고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죠. 네.
오늘 보셨던 점사를 점수로 표현한다면
네. 네. 아, 5점이죠. 잘 된다는데. <laughs>
마지막으로 팬분들한테 인사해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보디빌더 고강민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활동, 건강한 모습으로 좋은 목소리로 여러분들 앞에 설 거니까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